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시교육청 홍보지원단입니다. 저는 오늘 부산학력개발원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곳이 전국 최초로 개원한 곳이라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드리고 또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담당자님을 만나서 시설도 좀 둘러보고 앞으로 어떻게 운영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들었는데 앞으로 많은 기대도 되고 또 한편으로는 약간 또 걱정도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사실 평가라고 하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주로 이제 지필 시험을 많이 봤는데 그 결과를 반석차도 보여주고 그다음에 정규 석차나 과목별 석차 이렇게 서열화된 성적을 많이 받다 보니까 좀 긴장도 많이 됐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 시대를 거쳐서 요즘에는 뭐 수행평가, 뭐 과정중심평가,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교육들을 많이 하게 되면서 그런 부분들은 많이 완화가 됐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대두되는 문제가 기초 학력을 어떻게 진단하고 보존하고 향상시킬 것인가 하는 고민도 꾸준히 되어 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부산 학력개발원이 개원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이 미래개발원에 있는 그 건물에 1층, 2층, 6층을 건물을 사용하고 있고 개인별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뭐 상담실이나 여러 프로그램실도 함께 이용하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앞으로는 여러 코칭 프로그램도 운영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부산학력개발원은 학생들이 어느 정도의 학력을 갖고 있는가, 어떤 영역에서 부족한지를 제대로 진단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학생 개인에게 맞는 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지속적인 피드백을 제공할 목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학습 부진의 원인부터 학력 신장 방안, 그리고 수업 평가 및 진로 진학 지원까지 일원화해서 학생들에게 통합적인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체계적 학력 진단을 통해서 기초 학력이 부족한 학생들에게는 학교 안팎의 전문적인 학습 보정 기회를 제공하고, 그리고 단위 학교에서는 두드림 학교, 기초 학력 지원 강사 활용 및 학습 컨설팅 등을 이용해서 학습 부진 학생들을 집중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는 학생들이 자기 주도적인 학습을 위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한 학습 프로그램을 내년 하반기부터 도입할 예정인데요. 학습 성취도에 따라 성적 데이터 기반으로 학생 개인별 맞춤형 문항이라든지 문항 개설, 그리고 학습 콘텐츠를 제공해서 학생 개인별 학습 관리와 교사들의 학습 이력 관리까지도 가능하도록 인공지능을 활용한 종합적인 학습 지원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단위 학교에서 평가라고 하면 진단평가, 형성평가, 그다음에 총괄평가 이 세 단계로 주로 이루어지는데요. 이런 순간들의 결과가 학생들이 제대로 진단하고 다음 학습을 하는데 기초자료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학력개발원에서도 다양한 도구들을 제공해 주시고 또 학교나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여러 중요한 피드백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 오늘은 전국 최초로 개원한 부산학력개발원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도 드리고 앞으로 어떤 목적을 향해 갈 것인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사이트에 보시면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도 등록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관심을 가지셔서 여러 정보도 찾아보시고 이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교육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